안녕하세요. 두잇골프 시청자 여러분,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은 웨지샷을 어떻게 하면 일관적으로 잘 칠 수 있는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웨지샷, 일반적인 다른 클럽과 차이점이 가장 큰 게 하나 있죠. 바로 체중. 체중을 보통 왼쪽에다가만 많이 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경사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체중을 왼쪽에다가만 많이 실는 게 아니고 체중 이동을 최대한 없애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실제로 피칭 웨지까지 샷을 할 때는 아무리 풀스윙을 하더라도 웬만하면 체중 이동을 하지 않거든요. 클럽의 길이가 짧을수록 원의 반지름이 좁아지기 때문에 체중 이동을 많이 했다가 자칫 원하는 만큼 돌아오지 못했을 때 오히려 더 미스샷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웨지샷은 거리를 내는 클럽이 아니잖아요. 웨지샷은 정말로 정확도가 중요한 클럽이기 때문에 항상 내가 보낼 수 있는 maximum distance보다는 조금 더 줄여서 방향성과 정확도가 조금 더 중요한 클럽이라는 거 명심하시고, 자, 그럼 체중 이동, 체중을 어디에다 두어야 되냐? 일반적인 샷을 할 때는 그래도 센터보다는 약간의 왼쪽을 두는 게 좋아요. 근데 이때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내가 스윙을 얼마만큼의 크기로 할 건지. 그리고 웨지로 거리 조절할 때 힘 세기로 하지 않잖아요. 백스윙의 크기로 조절을 하기 때문에 백스윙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냥 나만 알 정도로 살짝 왼발에 있다라는 느낌. 남들이 보기에도 어, 왼쪽으로 엄청나게 쏠렸네. 그건 좀 과해질 수 있고요. 자, 그런데 백스윙이 아주 짧아요. 짧을 때는 조금 남들이 보기에도 과감할 정도로 왼쪽에다가 실어주면서 샷을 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해질 수 있어요. 긴 샷을 할 때는 이렇게 실는 순간 내려와서 임팩트 후에 팔로우가 박혀서 안 나가버려요. 그래서 거의 뭐 센터에 두고 하셔도 되고 센터보다 약간 왼쪽, 나만 알 정도, 남들은 전혀 모르게. 근데 중요한 건 오른발로 체중 이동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라는 거. 거의 풀스윙을 했을 때 왼발에 두고 스윙을 해주시는, 자, 이게 포인트고요. 그럼 무조건 왼발에다가만 체중을 실어 두느냐? 아니에요. 경사가 왼발이 더 높아요. 자, 이렇게 오르막 코스 있잖아요. 오르막 코스 계속 짧았어요. 지금도 오르막 샷을 해야 되잖아요. 이때 체중을 왼쪽에다 두고 미스샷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웨지는 체중을 왼발에 둬라는 무조건이 아니에요. 평지라이거나 아니면 왼발 내리막일 경우에는 좋은데 왼발이 오르막일 경우 이렇게 높이 뛰어쳐야 되는 경우에서 왼쪽에 체중을 두면 마치 평지에서 이렇게 하고 스윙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경사에 나를 맡기세요. 그대로만 서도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더 체중이 가니까 왼발이 높을 때는 오른발에 체중이 있는 게 맞는데 그런 상황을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체중이 왼쪽에 있는 편이죠. 근데 중요한 거, 첫 번째, 체중 이동이 없는 게 더 좋다. 그리고 두 번째, 스윙이 작으면 왼쪽으로 많이 실어주시고 길어지면 체중을 아주 조금만 왼쪽에 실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스윙을 좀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평지 라이에서 아주 짧은 스윙, 평지 라이에서 아주 짧은 스윙, 중간 정도 높이 스윙, 중간 정도 높이 스윙, 어깨 정도 높이 오는 스윙, 어깨 정도 높이 오는 스윙. 세 가지 다 제가 체중 이동은 하지 않았지만 첫 번째 스윙, 그리고 두 번째 스윙, 세 번째 스윙 다 비교를 해보면 처음 셋업 했을 때부터 체중을 왼쪽에 두는 양이 조금씩 다르죠? 자, 그리고 체중만 달라지는 게 아니고 스윙이 커지면 점점 스탠스 너비도 조금 넓어지는 게 좋다라는 거 유의하시고요. 웨지샷 연습하실 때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집중해서 연습해보세요. 첫 번째, 체중 이동은 최대한 없을수록 유리하다. 두 번째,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내가 체중을 처음에 실어두는 양이 조금씩 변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르막 라이에서는 무조건 오른발에 체중을 둔다. 이렇게만 연습을 해주셔도 여러분 웨지샷의 정확도가 훨씬 더 늘어날 거니까요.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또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